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데스티니차일드 디펜스 워라는 신작인데요. 이 게임이 데스티니 차일드의 아이피를 가지고 디펜스 게임 장르로 새롭게 탄생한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사전 예약부터 화제가 꽤나 됐었죠. 저도 전부터 데스티니 차일드를 한참 즐겨 했었는데 디펜스 게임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뭔가 엄청나게 궁금하더라고요. 실제로 데스티니차일드 디펜스 워를 다운로드해서 플레이를 해보니 우리들에게 익숙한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등장을 하고 있었어요. 오로라밈이라든지 시링크스, 아르테미스 등 반가운 캐릭터들이 진짜 다양하게 등장하는데 뭔가 다른 게임에서 만나니까 더 반가운 거 있죠? 데스티니 차일드를 떠올렸을 때 그려지는 라이브 투디 캐릭터 애니메이션까지 특징을 잘 살려줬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다른 디펜스 게임과 비교했을 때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는 데스티니차일드 디펜스 워가 제일 잘 챙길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캐릭터를 얻었을 때 반가운 마음이 들면서 동시에 얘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 이런 설레는 기분까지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플레이 방식을 살펴보자면요. 보시다시피 내 진영과 상대 진영이 위아래로 구분되어 있는데 웨이브가 시작되면 출발 지점에 생겨난 몹들이 도착 지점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들은 이제 그 몹이 도착 지점에 닿기 전에 처치해서 최대한 상대 진영으로 보내야 하죠. 참고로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다섯 명의 캐릭터들을 먼저 편성하게 되는데요. 하단의 소환 버튼을 누르면 일정량의 마나가 소모되면서 편성된 캐릭터들 중에 하나가 무작위로 등장해요. 그런데 소환할 때마다 소모되는 마나량이 점점 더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전략적인 운용이 필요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마나로 캐릭터를 소환하는 것 말고도 강화할 때도 쓰이고 또 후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마왕 후보생 스킬을 사용할 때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초반부를 벗어나게 되면 캐릭터 한 명을 소환하기 위해 수백 이상의 적지 않은 마나가 필요하기도 한 만큼 무리해서 소환만 하는 것보다 틈틈이 강화를 진행해서 소환된 캐릭터들의 능력치를 높여주는 플레이가 좋겠지요. 그리고 같은 캐릭터끼리는 합체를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합체는 초반부터 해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더 이상 소환이 어려운 시점에서 진행해주는 것이 효율적인 부분에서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실시간 상황이나 조합에 따라서 정해진 답이 없기 때문에 그때마다 실시간 대응을 잘 해주는 플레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몹들이 나오는 웨이브가 종료되면 보스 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얘들은 또 스킬까지 사용해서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더라고요. 즉 데스티니차일드 디펜스 워의 방식이 내 영역 내에 에이아이 적들을 상대하면서 동시에 상대방과도 경쟁을 하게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 전투의 재미가 굉장히 흥미진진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 유저의 플레이가 바로 위에 보이기 때문에 서로 비교하기도 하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재미가 쫄깃하거든요. 어우, 나중에는 몬스터 한 마리라도 뒤처지고 있으면 초조해지더라고요. 이런 과정에서 상대방은 어떤 조합으로 캐릭터들을 편성했는지 파악해볼 수도 있고요. 한 판 하는데 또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도 않아서 틈틈이 즐기기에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플레이하면서 이것저것 굉장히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고 있는데 최근에는 특수형 캐릭터로 티스베를 유용하게 쓰고 있었어요. 티스베의 데미지는 약하지만 합체를 하게 되면 마나를 대량으로 생성하기 때문에 초반에 빠르게 마나를 확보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티스베가 가끔 뜬금없는 상황에서 나오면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런 운적인 요소도 게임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티스베에서 오로라 밈으로 전략을 바꿨어요. 오로라 밈이 스타 개수만 같다면 어떤 캐릭터와도 합체가 가능해서 운용하기가 수월하더라고요. 그리고 리자가 차가운 냉기를 이용해서 적을 느리게 만드는데 이미르가 느려진 적에게 더 강력한 데미지를 가하다 보니 함께 팀으로 편성하면 조합이 좋겠죠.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최대한 잘 활용하면서 조합적인 재미를 추구하는 것이 데스티니 차일드 디펜스 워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각 캐릭터에 따라 능력도 제각각 다르고 포지션도 공격형, 보조 공격형, 특수형과 같이 나누어져 있어서 정말 무궁무진한 조합을 만들 수 있거든요. 특히 데스티니 차일드 디펜스 워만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다른 디펜스 게임들과 차별성을 심어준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앞서 말씀드렸던 마왕 후보생이라는 것이 있어요. 팀으로 편성하는 다섯 명의 캐릭터들 말고도 유저 캐릭터로서 마왕 후보생이 함께하게 되는데요. 마왕 후보생 또한 각각에 따라 능력이 다르기에 조합적인 재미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예요. 예를 들어 주인공의 경우 캐릭터를 두 개 소환하는데 확률적으로는 세 개나 소환을 해주니 상황에 따라서는 마나를 직접 소모해서 소환하는 것보다 주인공의 스킬을 이용하는 것이 더 이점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mastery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레벨이 상승할 때마다 mastery라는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이를 사용하여 본인이 직접 원하는 능력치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첫 캐릭터 소환 시에 삼성으로 소환한다든지 첫 스킬을 무료로 사용한다든지 등 쭉 돌아보면 꽤나 유용한 mastery들이 많더라고요. 정해진 mastery 루트를 따라가는 형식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선호하는 능력을 고를 수 있게 되어서 훨씬 더 재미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경쟁의 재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유저와 함께 협동하는 모드도 있는데 이것도 이건 나름대로 재밌더라고요. 무한 디펜스라는 이름답게 웨이브가 끝없이 이어지는데 이렇듯 데스티니 차일드 디펜스 워에는 일 대일 배틀 요소 말고도 협동 콘텐츠나 친선 대전 같은 다양한 재미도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전략적인 요소들이 다양하게 있고 이런 요소들이 복잡하지 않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녹아든 만큼 확실히 매력적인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서비스만 좋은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준다면 데스티니 차일드 디펜스 워의 흥행도 보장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안 해보셨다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 주변의 친구들이랑 함께 즐기면 훨씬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댓글로 본인이 사용하는 조합에 대한 정보를 서로 나눠보는 것도 유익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들 즐게 마세요.